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주제, 바로 AI를 활용해서 블로그 글 쉽게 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40~50대 분들 중에서 블로그를 막 시작하셨거나 혹은 시작하긴 했는데 글을 뭐라고 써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도 블로그를 처음 시작했을 때 컴퓨터 앞에 앉아놓고도 키보드를 못 치고 한참을 멍하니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요즘은 정말 다릅니다. AI 덕분에 그런 부담이 확 줄었거든요. AI는 글을 대신 써주는 비서이자 초안을 깔끔하게 잡아주는 든든한 조수 같은 존재예요. 생각보다 훨씬 쉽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을 잘 몰라도 괜찮고 글을 잘 못 쓴다고 생각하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AI 글쓰기를 하려면 프롬프트라는 걸 해야 해요. 프롬프트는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말하면 AI에게 이런 글 좀 써줘 하고 부탁하는 문장이에요. 우리가 친구한테 이 내용 좀 정리해줘 하듯이 AI에게도 말하듯 편하게 지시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요. 당뇨가 있는 50대에게 도움되는 음식에 대해 블로그 글 형식으로 써줘. 서론, 본론, 결론 형식으로 정리해줘. 이렇게 한 줄만 넣으면 AI가 블로그 글에 쓸 수 있을 정도로 정돈된 글을 자동으로 작성해 줍니다. 제목도 붙여주고 문단도 나눠주고 정보도 꽤 정확하게 넣어줘요. 이게 바로 AI 글쓰기의 매력이에요. 내가 아이디어만 주면 나머지는 AI가 뚝딱 해결해주는 시대가 된 거죠. 정말 그렇게 쉽냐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제로 쓸 수 있는 프롬프트 예시 3가지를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 끝나고 나면 이 문장을 그대로 복사해서 AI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일상 공유용 프롬프트입니다. 50대 초보 블로거가 하루를 보내며 느낀 점을 감성적으로 정리한 블로그 글을 써줘. 서론, 본론, 결론 형식으로. 이 프롬프트 하나면 오늘의 일상, 나만의 생각, 소소한 행복이 담긴 글이 AI로 완성이 돼요. 직접 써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두 번째는 정보형 콘텐츠 프롬프트입니다.
갱년기 여성에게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을 설명하는 블로그 글을 써줘. 말투는 부드럽고 정보는 정확하게. 이 프롬프트는 건강, 생활, 취미 관련 글에서 아주 유용해요. 정보는 기본이고 말투도 따뜻하게 만들어줘서 같은 연령대 방문자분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글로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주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AI에게 정보를 요청할 때는 출처도 함께 알려줘 라고 꼭 덧붙이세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해요. 좀 전에 했던 내용을 이렇게 변경해 보세요. 갱년기 여성에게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에 대해 블로그 글을 써줘. 출처가 있는 정보로 서론, 본론, 결론 형식으로 정리해줘. 요즘은 정보 과잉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나온 정보냐가 훨씬 중요해졌어요. AI는 똑똑하지만 아직 정확한 출처 없이 정보를 생성해 줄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출처를 알려달라고 요청하면 실제 기사나 연구자료, 공공기관의 자료를 기반으로 내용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최소한 어떤 내용이 신뢰할 수 있는지 구분할 힌트를 주기도 합니다. 특히 건강이나 재테크, 교육 같은 민감한 정보는 출처가 있는 정보로 써달라고 명시하는 게 안전하고 신뢰도도 높습니다. 이런 습관은 단순히 글을 완성하는 걸 넘어서 콘텐츠의 품질을 한 단계 높여주는 비결이에요. 세 번째는 제품 리뷰용 프롬프트입니다. 50대 여성이 직접 사용한 혈당기계 제품 리뷰를 블로그 글 형식으로 써줘. 사용 계기, 장단점, 추천 여부를 포함해서. 요즘 많은 분들이 블로그에 제품 후기, 체험 리뷰를 올리시잖아요. 이런 글들도 AI가 처음부터 끝까지 포맷에 맞게 깔끔하게 작성해 줍니다. 그럼 이 프롬프트를 어디에 넣어야 하나요? 하실 텐데요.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도구는 ChatGPT입니다. 다들 사용하고 계시죠? 웹사이트에 접속하면 채팅창처럼 생긴 공간이 있는데 방금 보여드린 문장을 복사해서 거기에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조금 더 익숙해지면 내 블로그 스타일에 맞춰서 프롬프트를 스스로 응용해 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말투를 조금 더 따뜻하게 해줘, 간결하게 해줘, 유쾌하게 해줘 등등 이런 말들을 덧붙이기만 해도 글의 분위기는 확 달라집니다. 여기서 또 하나 팁 드릴게요. AI가 써준 글을 100% 그대로 올리지는 마세요. AI는 정확히 글을 잘 써줍니다. 하지만 작은 온기, 사람 냄새 같은 게 부족할 수 있어요.
제가 블로그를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이거예요. 글에 내 생각이나 경험이 들어가면 그 글은 정보에서 이야기가 됩니다. 같은 당뇨 음식 글이라고 해도 저희 아버지가 당뇨 진단을 받으신 이후로 저희 집 식탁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런 한 줄이 들어가면 그 글을 읽는 사람은 정보보다 훨씬 깊은 공감을 느끼게 됩니다. AI가 뼈대를 잡아주고 거기에 내가 겪은 이야기나 평소 생각을 한두 문장 더하면 블로그 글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 맛깔나집니다. 제 경험상 블로그에서 꾸준히 방문자와 소통되는 글은 정보만 있는 글이 아니라 경험이 녹아있는 글이에요. 내가 겪은 걸 나누면 그게 내 글이 됩니다. 자, 이제 블로그 글쓰기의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예요. 예전엔 글 한 편 쓰려면 몇 시간씩 걸렸지만 이제는 AI 덕분에 아이디어만 있으면 2, 30분만 해도 글을 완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한 글이 아니라 지금 시작하고 꾸준히 쓰는 것. AI는 여러분의 글쓰기 파트너입니다. 조금만 익숙해지면 글을 못 쓴다고, 시간이 없다고, 주제가 없다고 포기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AI를 활용해 블로그 썸네일, 본문 이미지, 감성 사진을 만드는 방법도 소개해 드릴게요. 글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으면 블로그 전체 분위기가 확 살아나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릴게요. 글쓰기가 두렵던 시간에서 글쓰기가 재밌는 시간으로 오늘이 그 전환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